안녕하세요. 꿈꾸는 엄마 꿈맘이에요. 꽃님들 주말 오후 잘 보내고 계시죠? 여기는 비 소식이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아파트 앞에는 벚꽃이 굉장히 많이 폈는데 잎이 오면 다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도 비는 좀 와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지금 화재에 그런 걸로 산불 같은 걸로 많이들 신경 쓰고 계시는데 정말 비 좀 많이 한번 내려줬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저희 베란다에서 이쁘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한답니다. 저는 이 꽃들을 거의 저희는 여기 사는 데가 시골이라 시골 오일장에 가서 많이 사는데요. 그냥 제가 사보면 하원보다는 오일장이 조금 싼 것 같아요. 늦게 가서 이렇게 살 때는 4,000원짜리 세 포트에 10,000원에 줄 때도 있고, 그래서 저는 오일장에 가서 좀 많이 사는 편이랍니다. 저희 집에서 2년 넘게 키운 페추니아 보여드릴게요. 이 보라색 이 페추니아는 겹꽃으로 정말 이쁘답니다. 얘가 이렇게 꽃을 겨울 내에 이렇게 보여주고 2년 동안 지금 키울 동안 한 번도 꽃이 없은 적이 없답니다. 정말 베란다에서 이렇게 꽃을 키우고 싶은 꽃님들한테 이 아이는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보시면 완전히 나무랍니다. 그래도 이렇게 가냘픈 나무에서 꽃을 어째 이렇게 잘 피워줄까요? 그래서 진짜 이 겹꽃으로 이 보라색 페추니아는 꽃님들한테 정말 하나쯤 키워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저기도 잘 된답니다. 얘들은 잘라서 심어만 놔도 굉장히 뿌리도 잘 내리고 엄청 잘 커요. 그래서 꽃님들한테 제가 2년 동안 키운 이 아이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어봤답니다. 요즘 5월은 카네이션의 계절이죠. 카네이션이 요새 정말 이쁘게 꽃을 잘 피워줘요. 이렇게 카네이션 이 아이들, 저는 이제 큰 화분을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토분에 작게 작게 키운답니다. 얘들 분갈이 하기도 힘들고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기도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토분에 작게 이렇게 키우는데, 이렇게 단지 이후에 작게 이렇게 키워도 아이들 잘 크고 꽃도 이렇게 잘 보여줘요. 제가 지금까지 꼭 키워본 걸로는 화분을 조금 이 아이들보다 작게 쓰셔야 꽃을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더라고요. 이게 아이들을 크게 키우겠다고 화분을 크게 쓰시면 그렇게 꽃을 많이 볼 수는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키워본 걸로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작은 거에다가 이렇게 키워서 꽃을 많이 본답니다. 이렇게 카네이션 이쁘지요? 이런 것도 하나쯤 베란다에다 놓고 키우셔도 이쁠 것 같아요. 이것도 오일장에 가서 5,000원이라는데 4,000원씩 주고 이렇게 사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꽃을 너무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얘도 겹꽃 페추니아예요. 근데 이 아이하고 색깔이 이 아이하고 틀리죠? 이렇게 이 아이도 만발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 아이를 하나 데려왔답니다. 이 아이를 나중에 이제 조금 더 키워서 이 아이들을 삽목해서 한 3포트 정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페추니아가 되게 키우기가 쉬워요. 물만 잘 주면, 제때 주면 요 아이들은 정말 꽃도 많이 보여주고 이쁘게 잘 자란답니다. 저는 페추니아 거의 3일에 한 번씩은 물 주는 것 같아요. 저희 베란다가 바람 통풍도 좋고 오전에 햇볕도 좋아서 이렇게 햇볕 많이 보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물을 조금씩, 얘들은 물을 조금 좋아하는 편에 속하더라고요. 제가 키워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 한 3일에 한 번씩은 꼭 물을 준답니다. 3, 4일에 한 번씩은 꼭 물을 주고 있어요. 이 아이도 빨간 페추니아가 아니었는데 이름은 다른 아이거든요. 근데 거의 페추니아랑 비슷해요. 이 아이도 이렇게 개량종이라고 하는데 빨강 색깔로 너무 이뻐서 제가 세 포트에 10,000원에 데리고 왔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포트씩 이렇게 심어놨어요. 외목대로 좀 길게 키워보려고 짱짱한 아이들 세 포트 10,000원 주고 사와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꽃을 굉장히 잘 보여줘요. 이렇게 빨갛게 너무 이쁘답니다. 베란다에 아마 요 아이들 하나쯤 있어도 베란다가 환하지 않을까요? 꽃님들 참고하셔서 요런 아이들도 하나씩 키워보세요.
요 아이 라벤더. 라벤더 너무 이쁘죠? 요즘 향도 좋고 이렇게 꽃도 끊임없이 보여주면서 이렇게 이뻐요. 이쁘죠? 라벤더도 이 아이도 햇볕을 대체로 제가 꽃을 키워보니까 햇볕이 없는 베란다에서는 꽃 보기가 조금 힘들어요. 어느 정도 햇볕이 있는 데서 키우셔야 아이들도 꽃도 많이 보여주고 튼실하게 잘 큰답니다. 저희 베란다는 오전에 햇볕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오전 햇볕만 봐도 아이들이 꽃을 정말 많이 보여줘요. 이렇게 라벤더도 이렇게 이뻐서 제가 한번 찍어봤답니다. 버베나, 요새 버베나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저도 이 버베나 5일장에 가서 사왔답니다. 이렇게 사다가 심어놓고 봤더니 오늘 보니까 꽃이 너무 많이 폈어요. 버베나 핑크도 있고 흰색도 있고 이렇게 빨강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빨간 아이 하나 데리고 왔어요. 요즘 버베나도 베란다에서 있으면 환하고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요 아이 한련화. 제가 이맘때만 되면 저는 한련화는 꼭 키운답니다. 이 아이는 정말 가격 대비 너무너무 이뻐요. 그리고 꽃도 많이 보여주지만 꽃도 오래 간답니다. 끊임없이 꽃을 보여주는 아이라 요 한련화도 이렇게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굉장히 이뻐요. 꽃 키우고 싶어서 준비하시는 꽃님들 요런 아이도 한번쯤 키워보시기를 추천드려요. 한련화. 요거 페추니아 제가 10,000원에 세 포트 가지고 와서 저희 형님 한 포트 드리고 이렇게 두 포트는 여기다 이렇게 심어 놨답니다. 옹기분에다 이렇게 심어서 외목대로 키 좀 키워서 한번 보려고 이렇게 두 포트 심어 놨어요. 요즘 하원이나 이런 데 가면 이쁜 아이들 진짜 많잖아요. 그죠? 정말 이쁜 아이들 많은 것 같아요. 이 노란 색깔 금화. 이 금화도 굉장히 작년에도 작은 아이 사서 꽃을 오래 봤거든요. 올해도 이렇게 꽃이 이쁘답니다. 금화도 해마다 제가 드리는 아이 중 키우는 아이 중 하나예요. 금화도 이뻐요. 이 아이 페추니아.
이 아이도 한 2년 됐답니다. 페추니아. 보라색깔 페추니아. 제가 이 아이도 이렇게 목대는 정말 가냘퍼요. 가냘픈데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면서 이렇게 이쁘답니다. 이게 겹꽃이라 더 이쁘고 찐보라라 정말 이뻐요. 이거는 제가 꽃님들한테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아이는 하나쯤 키워보시라고 제가 꼭 추천드린답니다. 이렇게 이쁘죠? 저희 베란다에 여러 가지 꽃들은 많지만 제가 눈에 들어오는 이런 아이들만 꽃님들한테 소개해드렸어요. 이런 아이들 보시고 정말 베란다에서 키우면 이쁘겠구나 하는 아이들 작은 포트 구입해서 이렇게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저는 큰 포트 안 산답니다. 작은 거 사서 이렇게 크게 키워보고 싶어서 제가 그냥 작은 포트 사거나 아니면 이런 거는 한 2년씩 된 아이들은 이렇게 키워서 굉장히 크게 키운답니다. 꽃님들 오늘 하루도 오후 시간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